여러분 안녕하세요. 글로벌 스토리입니다. 현재 대한민국을 뜨겁게 만드는 소식들이 있는데요. 영상을 시청하기 전 먼저 글로벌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감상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은 기분 좋게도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출전권을 획득한 벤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이 피파 랭킹 일 위인 브라질을 상대로 월드컵 모드에 들어갑니다. 강한 상대들과의 만남을 통해 대표팀의 현주소를 파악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피파 관계자는 이십칠 일 대한축구협회와 브라질축구협회가 유월 국내 평가전에 대해 최종 합의만 남겨뒀다. 브라질은 유월 육 일 일본 원정 평가전을 치르기 전에 방한해 한국과 경기를 치를 예정이다. 벤투호의 유월 첫 A매치 상대는 브라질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. 대한축구협회는 브라질전을 시작으로 아르헨티나, 파라과이, 칠레 등 남미 국가와의 사연전을 구상 중인데요. 이 관계자는 아직 발표는 안 났지만 사실상 사팀과의 평가전은 확정됐다. 조만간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한국 축구대표팀 입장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할 유월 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한국이 세계적 강호팀과 평가전을 치른 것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아랍에미리트에서 펼쳐진 브라질전이 마지막이었습니다. 이후 한국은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 일정 타 대륙 국가와 평가전을 하지 못했는데요. 지난 일월 터키서 펼쳐졌던 아이슬란드, 몰도바는 상대팀 전력이 완벽하지 않았고 벤투호도 유럽파를 제외하고 치른 경기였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 년 창궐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도 컸는데요. 그동안 아시아 팀들과 주로 경기를 한 벤투호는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팀들과 대결을 통해 현재 위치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한국은 카타르 월드컵에서 포르투갈, 우루과이, 가나와 H조에 묶였습니다. 어느 한 팀도 쉽게 볼 수 없는데요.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데 벤투호 입장에서 남미 사연전은 포르투갈, 우루과이를 상대하기 위한 좋은 모의고사가 될 전망입니다. 포르투갈은 유럽 국가이나 큰 신체를 활용한 힘, 속도 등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동유럽, 북유럽 국가들과는 다르게 남미 국가들과 비슷한 경기 운영을 펼치는데요. 포르투갈은 수비를 안정화한 뒤 측면의 개인기를 활용한 빠른 역습으로 득점을 노립니다. 우루과이보다 더 강한 브라질, 아르헨티나 등을 상대하면서 우루과이를 대비할 수도 있다는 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가나를 대비한 아프리카 팀과의 평가전은 오는 구월 A매치 기간을 활용해 이뤄질 전망인데요. 국내에서 남미팀과 네 차례 경기를 치를 한국 대표팀 명단은 오는 오월 이십삼 일 발표되고 일주일 뒤인 오월 삼십 일 파주 엔에프씨에 소집돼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은 전 세계인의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카타르 월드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금까지 글로벌 스토리였습니다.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